네, 제가 먼저 할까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지리산에 살고 있는 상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칩코입니다.
저는 광주라는 도시에 살다가 귀농학교, 청년인생학교라는 곳에 입학을 하게 됐어요. 좀 자급자족에 대한 삶을 여러 명과 함께 배우고 살아가고 싶어서 연습해보고 싶어서 여기 학교에 신청해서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첫 번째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애인이랑 같이 귀촌을 하자 생각을 하고 어디 시골을 갈까 막 찾아다녔어요. 여러 공동체들 지역에 투어하고 그러다가 청년 귀농학교 같은 걸 열어주셔서 가게 됐습니다.
우리 시골에서 뭔가 놀거리도 이렇게 풍성하지 않잖아요. 청년들한테 뭐 주어지는 문화생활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적고 하니까 조금 더 어떻게 하면 재밌게 놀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산내 성다양성 축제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근데 저희가 퀴어 축제라는 단어보다 다른 단어가 없을까라는 고민을 또 한번 했었어요. 퀴어라는 단어 자체를 모르는 분들이 많았고 퀴어 커플의 존재 자체를 상상을 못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조금 더 익숙한 단어로 하면은 마을 분들이 조금 덜 두려워하고 무슨 축제지 하고 관심을 가져주시지 않을까 해서 한글로 뭐가 없을까 뭐가 없을까 하다가 아, 성다양성 축제로 하자라고 정하게 돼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산내면에 있는 산내초등학교라는 곳인데요. 올해 3회 성다양성 축제를 했던 곳입니다.
어떻게 이 초등학교 공간에서 하게 되셨어요?
어, 이제 항상 장소 고민을 많이 하는데 마을 사람들이 참여를 잘 할 수 있는 곳이었으면 좋겠고, 또 적당한 뭔가 공간의 어떤 크기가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자연하고 같이 어우러지는 곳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을 보통 고민하는데 산내초가 적당하다고 생각해서 저희가 좀 요청을 드렸더니 그래도 나름 저희 마을에서 이제 3회차여서 그런지 뭔가 무지개 관련한 행사다 뭔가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듣고 그래도 흔쾌히 장소를 내주셨어요. 그리고 마을에서 음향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빌려주시기도 하고, 테이블이나 사다리나 이런 것들도 빌려주셔서 감사하게 빌렸었고, 네, 그렇게 했습니다. <laughs>
아, 나는 햇살에 바다로 가노니 우와, 못한 말은 햇살에 띄워주세요. 아, 나의 그리울 날들 이젠 여기 두고 가네. 아, 사랑스런 나의 친구, 이 시절들은 영원하야. 나는 구름의 강으로 가노니 우와, 못한 말은 햇살에 띄워주세요. 남은 말은 바람에 속삭이세요.
그럼 먼저 오늘 어디서 오셨는지, 어떻게 공연자로 참여하게 되셨는지 간단하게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그 전남 화순에서 왔고요. 공연은 이제 광주에서 기후위기 활동하고 있는 친구 중에 한 명이 저랑 같이 공연을 해보자 라고 제안을 해줘서 이 무대에 서게 됐습니다.
혹시 산내 성다양성 축제에는 와보신 적 있으신가요?
와보지는 않았지만은 항상 와보고 싶었습니다. 여기에 오신 분들이 표현하시는 그런 분위기들이 너무 좋았어요, 저한테.
저는 제주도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돌고래들의 바다에서 살아갈 권리를 위해서 활동하는 핫핑크 돌핀스에서 왔습니다. 키퍼에 가도 대부분 인간들의 해방을 위해서 많은 부스들이 열리는데 저는 비인간 존재들의 어떤 해방과 자유도 함께 우리가 외치자라는 취지로 돌고래들을 위한 이런 피켓들도 준비해서 같이 외칠 수 있게 준비를 했습니다.
친구는 서울에서 살다가 저는 김해라는 지역에서 귀농귀촌을 하고자 해서 각자 와가지고 산내에 저희가 한 달 전에 이사를 왔고요. 저희가 좀 그래도 도시에서 살다가 귀농귀촌을 하려고 했을 때 주변에 또래에 이런 친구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잘 모르고 좀 회의감이 들고 어떻게 적응을 해야 될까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산내에 오니까 우리랑 비슷한 사람들도 많고 그 철학이나 가치관이 비슷한 친구들이 많은 거를 오늘 좀 많이 확인을 하고 앞으로 이런 삶을 살 수 있겠다 그런 확신을 좀 가지게 한 것 같아요.
이 근처 인월면에 살거든요.
아,
귀촌해서 살고 있는데 여기 뭐 축제가 있다 해서 구경 왔어요.
네네.
<laughs> 근데 이런 모임은 처음 접하네요.
아, 오늘 그러면은 어떤 축제인지 알고 이렇게 오신 건가요?
네, 대충은 알고 있었는데 저는 이제 67세라 옛날 교육을 받은 사람이라 좀 그런 이제 이렇게 그런 성 다양성을 가진 분들을 좀 혐오를 많이 해왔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조금 깨고 싶어서 왔어요. <laughs> 처음에는 조금 놀라워가지고 조금 긴장이 많이 됐는데 이제 음악회도 하고 하니까 마음이 조금 이제 즐거워지면서 조금씩 이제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아요.
오늘도 평가십니까? 늘 하던 그대로 여긴 판타지한 것이 야망을 쿵 안전벨트는 메타 그건 최소한에서 그 전에 쿵쿵쿵쿵 높이 뛰어보자. 무릎 연골에 는 내 사랑을 보내주자. 손발을 탈탈탈 털털털 털어주고 준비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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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야!
뛰어!
Yeah, I said free
다 같이
Yeah, I said free you, free you, I said free you, free you, free you.
Let's go!
가만히 있으니까 가만히 보이냐?
나도 완전 길고 아니야. 난 폴리 안 했어. 언젠가는
지금 축제 반 정도 지나왔는데 지금 좀 어떠세요, 기분이?
모르겠어요. 이게 약간 현실감이 좀 안 나는 것 같아요. 되게 많은 사람들이 산내에 놀러 왔고 또 되게 엄청 다양한 사람들이 지금 많이 놀러 와서 너무 기쁘고 즐겁고 막 흥이 많이 나고 그러면서도 반면에 뭔가 또 축제 준비하면서 잘 돌아가고 있는지 뭔가 이런 것들도 신경 쓰면서 긴장되기도 하고 그래서 되게 여러 감정들이 많이 교차하는 것 같아요.
혹시 1회, 2회 때랑 달라진 게 있다면 뭐가 제일 달라진 것 같으세요?
1회 때는 뭣도 모르고 뭔가 이렇게 막 했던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근데 뭔가 3회차가 되니까, 여기 축제에 온 사람들이 공연하는 사람이든 장터든 뭔가 저희가 신경을 쓰지 않아도 뭔가 알아서들 다들 자유롭게 즐겨주시고 또 직접 진행도 다 하시고 하는 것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3회 성다양성 축제는 1, 2회 때랑은 다르게 기획단 이제 코딱지들이 뭔가 이렇게 모여서 그냥 기획을 하는 방식이 아니라 저희가 완전히 이 기획 자체를 온라인에 구글 폼을 열어가지고 이 기획하고 싶은 사람들 아이디어도 적고 참여 방식도 적고 자유롭게 이름도 적고 그냥 원하는 사람이 와서 참여하는 방식으로 모두에게 오픈했어요.
그런 거는 좀 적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저희가 지향하는 가치들, 그러니까 장꾼 누구나 환영하지만 저희가 기본적으로 판매할 때 일회용에는 담지 않는다는 거나, 아니면 음식은 가능하면 비건식을 팔려고 했고, 그리고 마지막에 쓰레기를 만들면 안 된다는 거라던가, 아니면은 우리가 후원금들, 부스 수익금들은 산악열차 반대 대책위에다가 기부하려면 할 수 있다는 거, <laughs> 약간 이런 것들을 최대한 장꾼분들도 아시고, 그리고 공연자분들도 저희가 어떤 축제인지 조금은 취지를 이해하실 수 있게.
뻥튀기에 담겨진 비건 강정을 파셨잖아요.
네.
소개를 해주세요.
네. 그래서 저는 제가 <laughs> 축제가 갑자기 이렇게 축제를 막 열심히 홍보를 했어요. 이렇게 생각 없이 막 홍보를 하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막 소문이 들려오는데, 아, 거기서도 너네 축제 알더라, 야, 너네 걔네들도 온다더라 이러니까 모르는 분들이 엄청 많아지고 축제 규모가 막 이번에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많이 오면 어떡하지 이러니까 환경적인 규칙, 저희가 준수하고 싶은 어떤 그런 것들이 잘 지켜지지 않을까 봐 약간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주위에 먹을 것도 축제하면 사람들 배고프고 막 그러면은 사 먹을 때가 편의점인데, 편의점은 다 일회용에 담겨져 있고 이래서, 그래서 저라도 음식을 좀 팔아야겠다. 음식을 팔아야겠다 하는데, 최대한 비건이 아닌 분들도 즐겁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뭘까 하다가, 버섯강정은 <laughs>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즐겨 드실 것 같아가지고 그런 걸 하고, 근데 그렇게 제가 좋은 재료를 써서 만들고 사람들이 이렇게 반찬통을 가지고 온다고 하더라도 그 반찬통에 소스가 막 많이 묻을 거 아니에요. 제가 강정이니까 빨간 소스가 묻는데, 근데 그거를 많은 사람들이 설거지를 하면은 그 물이 다 저기 바로 눈앞에 보이는 하수 그 내천으로 흘러가거든요. 근데 그 내천에 수달이 사는데 수달이 멸종위기 1급이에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우리 축제를 모두가 좋아했으면 좋겠는데 수달은 약간 걱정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뻥튀기 그릇을 생각하게 됐고,
산내면은 저희가 성다양성 축제를 열 수 있었던 되게 좋은 조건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축제를 개최하기가 되게 좀 어느 지역보다도 모르겠어요. 다른 지역에서 열어본 적은 없어서 모르겠지만 되게 다정했다고 해야 될까? 우리가 비빌 언덕이 많았다? <laughs> 뭔가 그리고 저희는 약간 웃으면서 그런 소리 하기도 했어요. 다 된 밥에 뭔가 우리는 숟가락만 사실 올렸다? 이 마을에 이미 존재했던 되게 적극적으로 페미니즘 활동을 하셨던 기관들이 있어요.
제가 여기 처음 왔을 때 이렇게 카페에 딱 들어갔는데 보이는 책이 조선의 퀴어라는 책이 딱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gasps> 아, 시골 마을 책방에 어떻게 이런 책이 있지 이랬는데, 산내는 그게 놀랍지가 않은 동네인 것 같아요. 도서관에 가도 그렇고 그런 책 카페도 그렇고 그런 페미니즘에 관심 있는 분들이 엄청 많고 그런 활동도 많고, 산내가 귀농 운동이 20년간 넘게 계속 이루어졌고 그래서 마을 인구의 한 5분의 1 정도가 귀촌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페미니즘에 관심 있는 분들이 되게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막 그런 문화들이 계속 생겨나고, 그래서 저희가 산글은 아니었지만 제가 온 것도 그런 소문을 듣고 온 거였거든요. 그래서 산내는 퀴어 축제를 하기에 되게 안전한, 비교적 안전한 공간이었어요.
안전한 공간이었다.
끝났어요, 여러분. 행진해, 행진해. 맞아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이제 퍼레이드가 남았습니다. 우리 날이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출발해요. 자, 앞으로 다 두 줄, <laughs> 세 줄.
나를 한 번만 더 달에 데려다줘. 고요하니 아늑하던 그곳 내게 나는 구름의 강으로 가노니 우와 못한 말은 햇살에 띄워주세요.
종종 사람들이 많이 물어봐 주세요. 내년에도 할 거냐, 사회도 할 거냐 이렇게 물어봐 주세요. 근데 매 해마다 내년에 대한 보장은 사실 없거든요, 저희는. 이제 축제가 조금씩 알려질수록 더 사실 이렇게 영상으로도 또 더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지게 되면은 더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기획단은 또 준비를 더 많이 해야 되고 뭔가 이런 거에 대한 염려도 사실 있어요. 사람이 많이 모이다 보면 쓰레기도 더 많이 나오고 교통도 더 많은 사람들이 이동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를 저희가 지향하지 않기 때문에 사실 저희가 바라는 축제의 모습은 이런 산내 성다양성 축제 같은 것이 다른 지역에도 더 많이 소규모로 생겼으면 좋겠다가 저희의 바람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 축제를 보고 사람들이 우리 마을에서도 해볼만한데? 라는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또 상글이 말했던 것처럼 여기저기에서 축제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고, 그러다 보면은 시골이 되게 재밌는 공간이 될 것 같아요. 도시에만 인프라가 막 몰려있고 시골은 텅텅이고 이런 것보다 사람들이 시골에서도 재밌는 일이 많이 일어난다. 시골도 되게 살기 좋은 곳이야. 너무 아름답네? 하고 좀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래서 적당한 사람들이 적당한 거리로 적당히 몰려 살면 좋겠어요. 지구에도 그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예, 끝입니다.
남은 말은 바람에 속삭이세요.